계속 한번 공부해 볼게요. 입구라는 글자를 선생님이랑 여러 번 써봤는데 그 다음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글자로 활용할 수 있는지 조금 더 가볼게요. 와, 이걸 보니 사람이 어때요? 진짜 많다, 그죠? 그래서 사람인의 글자가 우리 또 나와요. 그렇죠? 우리가 지금 계속 썼던 입구라는 글자인데 그래서 인구다, 그죠? 어? 이거는 입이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입구라는 글자는 뜻이 사실 되게 많은데 첫 번째 뜻은 입을 나타내지만 두 번째의 뜻은 뭐다? 일정 지역에 사는 사람의 수를 나타내는 표현이 입구라는 글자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인구라는 글자는 일정 지역에 사는 사람의 뭐다? 수를 인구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서 도시에 무엇이 사람 수가 집중되어 있다라는 글이었어요. 그 다음 조금 더 살펴볼게요. 이 그림을 보니 모르겠어요. 뭘 뜻하는지. 한자 먼저 우리 볼까요? 지금 처음 보는 글자들이 되게 많은데 우리 뒤 강의에서 계속 볼 내용이거든요. 미리 살짝 보면 날출이라는 글자는 나가다라는 글자예요. 맞아요. 잘했어요. 나가다라는 글자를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들입이라는 글자는 들어오는 걸 얘기해요. 그래서 출과 입이 서로 지금 반대되는 표현이거든요. 출과 입, 나가고 들어오고 할 수 있는 이러한 입구, 어떠한 문을 얘기해요. 이번에는 입구라는 글자가 입도 아니고 사람 수도 아니고 이번엔 뭘 나타내요? 문을 나타냅니다. 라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보면 나갔다가 뭐 해요? 출했다가 들어왔다가 입했다가 하는 문을 출입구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서 비상시에 무엇의 위치를 출, 입, 구의 위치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. 출입구라는 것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하는 문을 출입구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서 그 다음 우리 가볼 거예요.